안녕 친구들! 여기 여기 구독 눌러줄 거지? 오늘 우리 학교에 새 친구가 두 명이나 전학 왔다. 전학생은 어떤 아이일까? 반지 기자가 취재합니다. 미소년 전학생.
우리 반엔 나랑 친한 남자애가 없다.
자, 이렇게 풀면 되겠지?
호영이 너무 멋져!
호영이는 여자애들한테 인기가 많고 너무 조용해서 별로.
얘들아, 자습 시간엔 떠들지 말고 공부하자.
허! 강연못은 모범생이라 마음에 안 들어.
얘들아, 특종이야 특종!
응?
전학생이 왔대, 전학생!
뭐?
뭐? 미소년이네?
개구쟁이냐? 어?
전학생은 미소년일 거야.
아니, 나랑 같이 장난치러 다닐 개구쟁이일걸?
잠깐!
어?
음. 하! 하! 반지 기자! 전학생 사건에 대해 반지 기자가 취재하겠습니다. 반지 기자?
또 바뀐 거냐? 꿈이 하도 매일 바뀌어서 이제 놀랍지도 않아. 하지만 미소년 기사라면 반지의 그 취재 내가 도와주마. <laughs>
미스터리의 전학생, 과연 누구인가? 이 기사 제목 어때?
음, 제목만 잘 쓴다고 되는 게 아니야. 정보가 있어야지.
아, 정보! 전학생은 미소년 두 명이라는 게 정보야. <laughs>
와, 좋았어. 미소년이 두 명 정말 기대된다.
제발 개구쟁이가 와라.
근데 아직 어느 반으로 전학 왔는지 모르는 거 아니야?
두 명 다 우리 반에 올 확률이 제일 커. 우리 반 학생 수가 제일 적거든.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잠시 주목해 주십시오. 오늘 우리 반에 새로운 친구들이 전학 왔습니다. 자, 들어오십시오.
음, 어허, 어?
대박.
자, 그럼 새 친구들의 자기소개를 들어볼까요?
뼈정머리, 반창고. 스캔 끝. 왼쪽은 밴돌이과의 개구쟁이, 오른쪽은 모델 분위기의 미소년. <laughs>
안녕, 난 최태풍이라고 해. 만나서 반갑다.
야, 너 개구쟁이냐?
어? 어, 그게... 난 터프가이야.
와우, 좋아! 야, 너 나랑 친구하자. 내 이름은 왕뺀돌.
반갑다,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뺀돌이가 둘이 됐어.
안녕, 난 콩심이라고 해. 잘 부탁해.
그럼 콩심 학생은 키가 크니까 제일 뒤쪽 창가 자리에 앉고 태풍 학생은 그 앞에 앉으면 되겠습니다.
네!
어? 어, 눈부셔.
완전 바보야! 놓칠 수 없어.
새 친구가 와서 활기가 넘치시네요. 태풍 학생은 옆자리 연못 학생이 챙겨주시고요.
네? 어?
예, 브라더!
예. 예.
치! 내 옆자리면 내가 더 잘해줄 수 있는데.
그리고 콩심 학생은 여학생이니까 반장인 울제 학생이 챙겨주십시오.
네.
아, 곱단쌤, 울지않은 반장일로 바쁘니까 제가 친절하게. 여, 여학생이요?
전학생 중 한 명 여학생으로 밝혀져.
<laughs> 어이, 최태풍! 정식으로 인사하자. 나 왕뺀돌이다.
응?
어, 어,
사나이들끼리 팔씨름 한 판 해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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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센가? 어디 한번. 허이! 어, 팔 힘은 약한데? 어?
<laughs> 아, 네가 이겼어! 너도 터프가이였구나!
응, 응, 응.
반갑다, 친구야!
아, 나, 나도 반가워. <laughs>
개구쟁이들이 서로를 알아보고 반가워하는 현장에서 금반지 기자였습니다.
어때?
아, 어...
우리 이걸 여자애들한테 던지자. 좋지?
어? 여자애들한테?
그래! 완전 재밌겠지? <laughs> 앞으로 너랑 장난칠 생각하면 너무 신난다. <laughs>
난 그런 장난은 별로야.
엥? 그래? 하긴 좀 유치하긴 하지. 하, 그럼 저기 안경 낀 애 보이지? 쟤가 진진이라는데 안경 벗으면 엄청 못생겨진다. <laughs> 쟤 안경 뺏기 장난치자. 재밌겠지? <laughs> 어?
싫은데 그건 괴롭히는 거잖아. 터프가이들은 숙녀를 괴롭히지 않아.
뭐야? 나랑 친구한다며 아무것도 안 해주냐? 그럼 이거라도 해줘.
어? 어...
이걸 변응심 등에 붙이고 와줘. 우린 친구잖아.
응? 어?
에, 뭔데 뭔데?
아까 그 태풍이라는 반창고에 딸기 그림이 있지 않았어?
아이, 그런 개구쟁이가 딸기 반창고를 똥그림 잘못 본 거 아니야?
어, 서, 설마. 응. 이젠 아무거나 딸기로 보이는 냠냠이, 딸기 중독 말기, 위험한 수준. 음, 정말 딸기가 보였는데.
아무래도 오늘 냠냠이가 딸기 우유를 적게 마신 모양이다. 헛게 다 보이고 딸기 우유나 사 먹으러 가자.
딸기 우유. 예!
아, 딸기 우유!
전학생이 두 명이라 신난다.
얘들아! 니들 딸기 우유 마시러 가는 거야?
야, 뭐야?
뭐야?
아싸! 깜짝 놀래키기 성공!
아, 아, 미안.
야, 깜짝 놀랐잖아.
난 그저.
너 지금 일부러 그런 거야?
어? 아, 아니야. 아, 난 그저 딸기 우유 마시러 간다기.
그래? 뺀돌이가 시킨 게 아니고?
절대 아니야, 그런 거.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
아, 정말 반창고에 딸기 그림이 있네.
어?
전학생 최태풍 딸기 반창고 부착.
아, 내가 딸기 짱 좋아하거든. 귀엽고 맛있잖아. <laughs>
나도 나도 딸기 짱 좋아해.
난 우유 중에 딸기 우유밖에 못 먹거든.
어머 진짜?
응, 응,
나도 그래.
와, 정말?
응,
응, 응.
딸기 케이크, 딸기 초콜릿도 좋아해.
와, 나도 나도.
응.
난 딸기 심은 적도 있어. 여기 딸기 중독자 한 명 추가요.
진짜 대단하다.
남자애랑 이렇게 빨리 친해진 건 처음이야.
<laughs> 난 사실 여자 사람이 더 편해.
주변에 여자 사람이 많은가 보구나.
어, 많아. 사실 우리 엄마, 할머니, 누나 다 여자거든.
단독 특종 최태풍의 엄마와 할머니, 누나 다 여자로 밝혀져.
야, 그건 당연한 거잖아.
응? 응?
<laughs>
뭔가 이상한데 왜 저렇게 사이가 좋은 거야?
다음 시간은 뭐야?
요리 특별활동 시간이야.
어, 그래. 나 요리 진짜 잘하는데. 딸기 우유 화채도 짱 잘 만들어.
와, 정말?
요즘 터프가이들은 요리도 잘한다고.
음, 최태풍.
<laughs> 너 안경알이 통통한 게 참 귀엽다.
아, 정말? 나도 내 안경이 좋아.
최태풍, 나를 속이고 여자애들하고 친하게 지내다니 용서할 수 없다.
얘들아, 그럼 우리 이참에 안경인 클럽 만들까?
그래 그래, 만들자. 재밌겠다. <laughs>
이, 그 인기 내가 다 부셔버리겠다. 이, 이 배신자!
어?
으차!
태, 태풍아,
야, 이 배신자! 어때, 화나냐? 나랑 한판 뜨자! 일어나!
야, 왕팬들도 뭐야? 왜 친구를 밀쳐?
그래, 뭐 하는 짓이야? 특종 왕뺀돌! 전학생 태풍에게 다짜고짜 밀치기!
니들은 모르면 가만히 있어! 저 녀석이 날 배신했어!
배신은 무슨 배신?
네가 잘못했겠지?
어라, 내 안경 어디로 갔지?
음. 아, 이건 무슨 반전? 태풍이가 부드러운 미소년이었어.
자, 들어와! 들어와! 어디?
약간의 그만 괴롭혀! 음, 태풍아, 안경 벗으니까 완전 잘생겼잖아. 안경 벗고 다녀.
아니야, 잘생기긴. 게다가 안경 벗으면 너무 약해 보여서.
드디어 우리 반에 미소년이 한 명 더 늘었구나.
난 딸기 우유 친구가 생겨서 너무 좋아.
딸기 우유라면 언제든지 좋아. 그런데 내 안경이 어디 갔지? 응? 어,
이거 네 안경 맞지?
어? 어, 고마워.
어. 완전 바보야.
완전 바보야.
예쁜 태풍이랑 시크하고 멋진 콩심이, 둘 다 너무 멋진 친구가 될 것 같다. 이상 전학생 특별 취재 반지 기자였습니다. 얼마 전 전학 온 새 친구 콩심이. 처음엔 모두 콩심이가 미소년이라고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 여자아이였다. 마성의 콩심이.
태풍 학생, 콩심 학생.
네!
콩심이란 이름만 들으면 자꾸 귀여운 아이일 것 같지만
네?
아, 으아! 이 정도까진 아니지만
네.
콩심이는 우리 반에서 제일 키가 크고 엄청 멋있다.
짱 맛있어!
짱 맛있어!
내 껐어. 공심이 너무 멋져.
어, 여자아이들이 왠지 설레. 왜일까? 연예인인 나보다 인기가 더 많다니.
그런 건 미소년 박사 나 변응심에게 물어봐야지. 콩심이가 멋져 보이는 건 팔다리가 길고 가늘며 얼굴이 작아서 팔등신 비율로 떨어지며 늘 무심한 듯한 이 표정이 난 대충 해도 이 정도다 하는 내추럴한 매력을 주지. 게다가 보이시한 분위기 때문에 독특한 중성적인 매력도 갖고 있어.
맞아, 맞아. 근데 왠지 친해지기가 어려워.
음.
어, 떨려서 말을 못 걸겠어. 어떻게 하면 친해질까?
음, 그 정도야 미소년 전문가 변응심 박사에겐 너무 쉬운 문제야. 미소년 주위엔 그들을 좋아하는 여학생들이 따라다니지. 여기 껴있어서는 절대 미소년의 눈에 띌 수 없어. 그럼 어떡해? 밀당이란 거 알지? 밀고 당기기. 오히려 미소년한테 관심이 없는 척 도도하게 구는 거야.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어쨌든 좋다고 너무 쫓아다니면 안 돼.
아, 저것 봐.
응.
완전 쫓아다니고 있잖아.
응.
아예 딱 붙어 있어. 공심아, 너 너무 멋지다. 나랑 베프하자.
어,
아, 벌써 베프가 됐어.
아.
내가 머리 따줄까?
그래.
머리가 너무 짧아서 못 닦겠어. 보기.
아,
뭐야 뭐야 뭐야. 엄청 친해 보이잖아. 싫어하는 척 해야 한다며.
그, 아, 그러게. 좀 이상하네. 반지는 내 베프, 베프의 베프는 곧 베프. 콩심아, 난 반지의 베프 응심인데 그럼 너랑 나랑도 베프지.
그래.
우와! 나도 네 머리 따봐도 돼?
어,
으아! 너랑 나랑 이름이 심자로 끝나네. 음, 아,
우리도 해보자.
콩심아, 나도 베프해도 돼?
그래.
좋아, 아예 오늘 콩심이 팬미팅 하자.
자자, 그럼 콩심이의 첫 팬미팅을 시작합니다. 나 변응심이 팬클럽 초대 회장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반엔 콩심이 팬클럽이 생겼고 모두들 콩심이와 친해질 수 있어서 행복해졌다. 그런데 오랜만에 딸기 우유 하나씩 마실까?
아침에도 마셨잖아.
아, 벌써 세 시간이나 지났다고.
먹자. 딸기 우유.
음, 음.
와, 너무 멋있어. 콩심아, 여기 좀 봐줘. 쟤네 반 애들은 좋겠다. 콩심이랑 친구라서.
음. 이런 상황이야.
다른 반 애들뿐만 아니라 다른 학년까지 콩심이를 좋아하고 있어.
음.
콩심이의 중성적인 매력 수치가 꽤 높은 편이니 인기가 올라가는 결과가 도출되지. 치, 중성적인 매력이 뭐 별건가? 완전 중성 매력.
콩심이는 우리 반 친구야. 우리만 친해야 해.
음.
eunsim아, 네가 미소년 전문가잖아. 어떻게 해야 할지 답을 알려줘.
이 방법까지는 안 쓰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군. 지금부터 무매력 작전을 시작한다.
무매력 작전?
콩심이의 매력을 지워서 다른 반 여학생들의 관심을 없애는 무시무시한 작전.
어, 어떻게 하는 건데?
바로 내 비밀 아이템 변응심 귀요미 코디. 음.
오호! eunsim아, 너무 이상해.
차라리 안 볼래.
좋았어. 이거면 콩심이의 인기를 떨어뜨릴 수 있을 거야.
근데 빵소라, 넌 언제부터 여기 꼈냐?
나도 이반 학생이야. 자격 있다고.
그런데 이 똥 아이템을 어떻게 콩심이에게 하게 하지? 고양이 목에 누가 방울을 달 것인가? 어? 우리에겐 반지가 있어.
어? 귀여워, 귀여워. 실컷 콩심이에게 저런 귀여운 면이 있었다니 완전 반전 매력. 너무 귀여워. 멋있다, 멋있어.
음, 음.
어떡해, 더 인기 있어졌잖아.
나도 저 응가머리띠 아이템 해볼까?
이, 이럴 수가.
오히려 역효과가 났어. 평소 시크한 게 매력이었던 공심이에게 똥코디는 의외의 귀여움을 강조해 반전 매력을 만들어낸 거야.
더, 더, 더 센 뭔가가 필요해. 공심이를 완전 못나게 만들어줄.
맞아. 얘들아, 이번 주 우리 반 청소잖아. 빨리 청소하자.
어, 저거야! <laughs> 아무리 마성의 매력을 가진 공심이라도 저 포대자루를 입고 매력을 발산하지 못할 거야.
와, 이거면 엠앤엠 멤버가 입어도 밴드리로 보일 거야.
짜잔! 이거면 돼!
어, 어, 넌 역시 대단해. 뭘 만들어도 거지 옷이 되잖아.
이보다 더 구릴 수는 없어.
잘했어, 반지야. <laughs> 나름 열심히 해봤어. 내 꿈이 패션 디자이너거든. 우리가 공심이에게 너무하는 건 아닐까? 저런 걸 입고 학교에 올 순 없어.
마음은 아프지만 어쩔 수 없어. 이것도 사랑의 한 방법인 거야. 미안, 공심아.
음.
아, 왜 그러지?
미스민이 학교에 왔나? 어, 미스민이 아니라 공심이 팬클럽이네.
뭐? 어떻게 된 거야?
이 학교 애들이 부러워. 저런 멋진 애를 매일 볼 수 있는
유행인 친환경 패션, 완전 패셔니스타인가 봐.
저는 지금 화제의 쌀포대 소녀가 다니는 학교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그녀는 대체 어느 소속사의 연습생일까요?
어떡해! 다른 학교 애들까지 팬이 됐잖아! 역효과가 났어. 시크함에 귀여움을 더해 반전 매력을 주더니 이번엔 쌀포대 패션으로 지구를 사랑해 환경운동을 하는 개념녀 매력까지 더 씌웠어. 이제 단순한 코디를 넘어 새로운 유행까지 창조했군. 이제 공심이는 이 구역의 trendsetter야!
공심아, 왜 여기 누워있어?
안녕, 좋은 아침. 아, 학교에 오다가 다리가 너무 아파서 쉬고 있었어.
내 멋진 의상 덕에 한동안 공심이의 인기는 계속됐고 인터넷 영상이 퍼져 외국인 팬까지 생겼다. 우와, 한류 스타! 그래도 공심아, 넌 우리만의 베프야.
콩심 학생에게 선생님이 만든 한복도 입혀보고 싶답니다.